안녕하세요. 서울자취생활 오늘 이백육십팔 일차입니다. 오늘 출근해서 한 아홉 시 반쯤에 전화가 왔어요. 음, 제가 어제 통화를 못한 고객, 고객이었는데 목포 사시는 분이셨고 옛날에 부동산 사기당한 적 있다고, 자기는 부동산 절대 안 한다고, 그리고 거리 멀다고 안 간다고 뭐 그러셨었는데 다시 통화를 하면서 그, 아, 일전에 저희 대우건설에서 진행하는 지식산업센터, 네, 안내드렸던 누구다. <laughs> 어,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아, 안 해요. 나 어디 사는지 알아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멀리 사신다고 얘기하시려고. 그래서, 네, 알아요. 목포 사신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억하는 걸로 그 마음이 조금 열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부동산 사기 당하셔가지고 안 하신다고 그런 얘기도 하셨었잖아요. 어, 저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 지금 오월 달에 좀 제가 제주도 여행 상품권 좀 돌릴 수 있게 돼서 그래서 다시 연락드렸다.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그 천안 쪽인가 그 토지 그 샀다고. 근데 그게 뭐 오른다더니 가격 오르지도 않고 <laughs> 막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모님 원래 토지는 오래 걸려요. 보통 한 오 년에서 십 년은 보셔야 돼요. 그 얘기하고, 아, 저희는 토지 아니고 지식산업센터예요. 말씀드리고 나중에 얘기를 계속 들어드리다 보니까 어, 근데 그럼 위치가 어디냐, 홍보관이. 그래서 어, 저희 용인 수지구청 쪽 가까워요 했더니 어, 딸이 용인 사는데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따님 용인 사시면 얼굴 보러, 딸 얼굴 보러 오세요. 보통은 일요일날 당일치기로 뭐 올라갔다 점심 먹고 그냥 내려오신다고 얘기하시길래, 사모님 제가 원래 일요일날 출근 안 하는데 사모님 일요일날 오신다고 하시면 제가 일요일날 나오겠다. 몇 시쯤 오실 거냐 여쭤봤더니 일요일은 뭐 안 된다고 그러시면서 그러면은 유월 일일 날 가겠다고, 그날은 출근하는 날 맞냐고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방문 예약 잡고 또 다른 이제 그 워킹으로 응모권 또 그 이제 당첨되신 분 또 연락드리고 해서 오늘 방문 예약 두 개 잡았고, 아, 오전에 뭐 계약 고객님들한테 메시지 부동산 뉴스 보내드리고 문자 보내고 전화 티엠하고 오후에 두 시에 그 그 평택에서 걷기 대회 때 경품 그 추첨 행사 당첨되신 분 연락드려서 방문하셔서 그 서평택 이제 호재들 말씀드렸더니 엄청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자기는 지금 고덕 쪽 거주하고 있는데 평택 토박이이시고, 근데 어, 서평택 사실 평택에서도 시골이라고 하는 곳이다. 거기에 지금 이렇게 이런 게 들어서냐 놀라시더라고요. 지식산업센터라고 해서 한 십 층짜리 뭐 그냥 건물 생기나 보다 했는데 어, 사십 층 규모의 아파트로 칠십삼 층이다 했더니 정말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표정이 내내 설명하는 동안에 넋이 나가 있으셨어요. 집이 좀 잘 사셔서 굳이 자기가 일하지 않아도 되는, 그래서 일할 생각 별로 없는, 근데 이제 먹고 안 움직이니까 계속 살이 찌다 보니까 건강관리 차원으로 그래서 출근하고 있는 그런 상태. 그러면서 자기가 뭐 어차피 아버지 거 받을 거니까, 물려받을 거니까 그 남들도 그렇게 하라고 하고, 그게 좀 안정적으로 뭐 돈 버는 일이고 크게 욕심 없이 <laughs> 어차피 지금 건물 있고 집 있고 뭐 현금 있고 하니까 뭐 그냥 자기의 삶에서 만약에 진짜 가난했거나 뭐 고난이 있었으면 좀 간절함이 있을 텐데 자기는 그게 없는 것도 좀 아쉬움이다, 이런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잘 들어드렸고, 그리고 이제 호재 내용 말씀드렸고, 이제 다음에 아버지나 이제 가족분들하고 같이 오시라고 그런 말씀드리고 보내드렸고, 오늘 다른 계약 고객님 뭐 잔금 치르실 거 있으셔가지고 오셨고, 그분은 잔금 치르시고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아, 이제 부동산 내 채다. <laughs> 그래서 아, 저도 지금 어, 사실 오월달 목표가 여기 오션 센트럴 비즈 시행사 도입은 다 완판하고 저도 제조형 하나 더 하고 상가도 하나 더 하고 싶다. 그래서 저도 지금 여기 현장 제가 네 개 다 갖고 싶다. 그거 목표로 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많이 축하해 주시면서 <laughs> 아, 저도 내 채 채우고 나서 부동산 내 채 클럽 커뮤니티 만들자. 음, 그 하나는 어쩌다가 계약할 수 있지만 한 네 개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냐. <laughs> 그래서 저희들만의 네 채를 채운 다음에 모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음, 원하시는 분들 환영하고요.
꿈꾸고 또 열심히 일해서 음, 전 진짜 상가도 하나 갖고 싶고 지금 여기 현장 제조형도 하나 제가 좀 갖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할 수 있는 실력을 좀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업무 마치고는 어, 기도 모임 있어서 기도 모임 갔었고, 오늘 이제 기도에 대한 내용, 총체적 복음에 대한 sonship에 대한 내용들 쭉 같이 읽고 또 막히는 부분들 얘기 나누고, 그리고 제가 기도에 대한 내용들 좀 알려드렸어요. 기도도 여러 훈련들이 있는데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내가 목소리를 내서 기도를 하는 것도, 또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는 것도, 조용히 기도하는 거, 소리내어 기도하는 거, 소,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거, 내가 시간 타이머 맞춰놓고 일 분 기도하는 거, 오 분 기도하는 거, 십 분 기도하는 거 하면서 점점 시간 늘려가는 거, 또 연습이 필요하고, 화살 기도는 음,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어떤 정보를 듣고 그것을 바로 올려드리면서 하나님한테 올려드린 기도, 이제 화살 기도도 있고 팝, 팝콘 기도라고 해서 이제 그 여러 명이 같이 모여서 이제 저도 어떤 주제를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신 그런 마음에 대해서 이 팝콘 터지듯이 이제 순서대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여기저기 이제 그 주신 영감 따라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를 팝콘 기도라고 해요. 그래서 그 내용들 알려드렸고, 그리고 짝기도, 서로, 서로의 기도 제목을 듣고 그거를 이제 기도를 해주는 거를 짝기도라고 하는데, 그 짝기도 하는 것까지 알려드리고, 이제 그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어려우실 수 있어서 눈 뜨고 이제 입으로 그냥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기도하는 거 연습 같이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한국샘물교회 이제 축복하는 지금 비전 트립, 미국 비전 트립 가 계시다 보니까 그 우리 식구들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이런 기도들 하고 집에 왔습니다. 왔더니 네, 지금 열두 시 넘었고, 아, 이제 이거 영상 촬영하고 저도 이제 쉬려고 하고요. 뭐, 제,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 오늘 조성희님 이제 육십팔 일 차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를 뛰어넘으면 기적이 일어난다. 세상에서 가장 힘들고 중요한 건 마지막 일 도, 그 한 개의 순간이다. 기적을 바라기만 하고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 기적은 신이 내려주는 것이 아니라 자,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일으키는 것이라고 한다. 결국 이거 아니면 죽는다라는 간절한 내 마음이 기적을 만든다. 음. 그 그 백 도를, 백 도가 돼야지 끓, 끓기 때문에 그 구십구 도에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 일 도 올리는 힘, 그리고 간절함. 여기에 이제 크리스천들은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리고 내가 어떤 위치에 올라가더라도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그리고 정말 하고 싶지 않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는 그 순종, 그런 훈련들을 지금 저도 하고 있고 잘 해내고 싶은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임 저희 교회에서 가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도 감사하고, 또 같이 기도하는 정말 소중한 사람들 있어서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음, 그래도 방문예약 두 개 잡고 퇴근할 수 있어서도 너무 감사했고, 오늘 미팅도 아, 또 이제 매번 이렇게 상담을 할 때마다 아, 다양한 사람들이 이렇게 있구나, 그거를 깨닫는 것도 되게 감사하고, 또 정말 여기 현장이 너무 괜찮아서 너무 이제 제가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드리다 <laughs> 보니까 아, 이 정도 되는 규모 칠천억 원짜리 공사에 그러면은 한 평당가 한 칠천만 원은 할 줄 알았더니 칠백에서 이제 구백 대라고 하니까 그것도 너무 깜짝 놀라시면서 사기 아닌가 싶을 정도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진짜 괜찮은 현장이니까 아버님하고 다시 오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래서 저도 좋은 현장을 이제 안내 드릴 수 있는 것도 너무 기쁘고, 어, 목표한 빠르게 여기 현장을 잘 임마누엘 팀과 또 제가 그리고 하이엔드 회사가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최선을 다하기 위해 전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편히 쉬세요. 안녕. 마사이로 엄마가 메일을 보낸 것 같은데 음, 메일 잘 보고 잘 자. 알았지? 잘 자. 쓰담쓰담 어떻게 해주면 좋아하니? 잘 자. 너 만나면 정말 많이 쓰담쓰담 해줄게. 안녕.